유정복 인천시장이 신년을 맞아 인천시 중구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14일 운서동 주민자치센터에서 SWG 데모플랜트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중구자원봉사센터가 2016년 동계 청소년 자원봉사학교를 개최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지난 15일 중구를 방문해 구정 현안 사항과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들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2016년을 맞아 군구 초도 및 연두 방문 일정에 맞춰 지난 15일 중구를 방문했습니다. 시정 비전의 의미를 부각하고 상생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연두 방문에서 먼저 중구의 업무 보고와 건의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지역에서 초청된 각계각층의 시민들을 대상으로 시정 설명을 마친 후 가치 재창조 시민 행복 토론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유정복 인천시장은 시민들의 고충을 함께 공유하고 시정에 바라는 부분을 청취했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유정복 시장이 시민들과 직접 만나 소통의 시간을 갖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가치 재창조를 실현하는 토대가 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지난 14일 운서동 주민자치센터에서 SWG 데모플랜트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인천시 관계자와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 영종지역 주민 등이 참석한 이번 착공식에서는 각 세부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회와 함께 각종 개발 기술과 개발 제품들이 소개됐습니다. SWG 기술이란 기존 수자원 관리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지능형 물관리 체계로 기존의 물관리 기술과 ICT를 융합해 고효율의 물관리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하는 차세대 물관리 기술입니다. 이번 데모 플랜트 사업은 스마트 워터그리드 연구단에서 개발된 SWG 주요 기술들을 직접 현상 적용을 통해 검증하게 돼 앞으로 도서 지역의 물 부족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물 효율과 물 안보, 물 복지를 구현하기 위해 영종도 운북 지역을 대상으로 SWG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시 중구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8일부터 22일까지 2016년 동계청소년 자원봉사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8일부터 14일까지는 중구 자원봉사센터 영종분소에서 18일부터 오는 22일까지는 중구 자원봉사센터에서 운영됐습니다. 2016년 동계 청소년 자원봉사학교는 겨울방학을 맞아 중구 관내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자원봉사교육입니다. 방학 때마다 개최되는 봉사학교는 시간 채우기의 형식적인 봉사활동이 아닌 지식과 재능을 활용해 이웃과 지역사회의 나눔을 실천하는 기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 기초교육과 효교육, 경제교육과 리더십 교육, 그리고 손 마사지 교육과 스마트폰 교육 등으로 구성된 이번 자원봉사학교에선 사랑의 레몬청과 방향제를 만들어 관내 요양원과 경로당을 방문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청소년 자원봉사학교를 통해 나눌수록 커진다는 나눔의 뜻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오는 28일까지 인천 아트플랫폼 비동 전시장에서 위영일 개인전이 개최됩니다. 오는 31일 인천 어린이과학관 1층 공연장에서 눈의 요정과 봄 요정의 우정과 사랑 이야기를 주제로 한 판타스틱 스노우맨 공연을 개최합니다. 인천 중구 율목도서관은 오는 16일 오전 11시와 오후 3시 2회로 나눠 본관 2층 소극장에서 영화 오신과 아이스에이지 2를 상영합니다. 재단법인 중구 월디장학회는 2016년 1월 28일부터 2월 5일까지 녹색 장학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2016년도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중 대학 입학 예정자며 자세한 문의는 재단법인 중구 월디장학회로 하시면 됩니다. 중구는 오는 27일부터 2월 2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를 통해 2016년 전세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에너지 취약계층에서 난방에너지 구입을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에서 무료로 진행되는 가족은 나의 건강 파트너 프로그램 대상자를 모집합니다.